우리 집 좋다.
여기 너무 좋은데? 저희 오늘 등산 나왔어요. 단풍구경.
와, 저 산 진짜 멋있지 않아?
와, 오늘 미세먼지 조금 안 좋은데 나왔어요. 여기는 비슬산. 비슬산 산림치유센터 저 뭐지?
어?
등산로 가는 길 따로 있다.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
이쁘다. 뭐라고 써있어?
어? 배산임수 새끼야.
<laughs> 자, 우리 여기서 보고 갑시다.
진짜야.
어디까지 갈 건지.
현 위치, 치유길, 무릉도원길, 풍욕장. 추운데 풍욕을 해야 돼?
어디로 가야 되지? 풍경치유길로 갈래? 이렇게 해서.
풍경 치유길이 제일 상이다, 난이도가.
아, 그래? 어떤 걸로 갈까?
아, 3.5km 600m인데? 이건 3.5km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
힘드신가요?
운동을 안 하긴 안 했나 보다.
응, 운동 부족이야?
어.
지금 한 1km? 맞나? 1km 왔는데. 안녕 해줘, 빨리. 아, 여보 거기 앉아있어. 사진 진짜 잘 나와. 아,
아, 다리 좀 풀어야 돼.
겁도 안 내요, 이제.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완전, 여기서 보니까 완전,
저 탑 이쁘다. 어머, 여기 너무 이쁘다, 이거.
산 위에 떠 있는 것 같아.
응. 날씨가 오늘 잘 잡았어. 이거 화장실 가.
아이고.
딱 내려갈 때.
우와. 저 탑까지 가보자.
정장 입고 온 사람들 많아서. 붙여봐야 돼. 오.
여기도 보이나?
저 앞에 저거.
우와, 저기 이게 부처바위인데 이게 이거. 오늘 조금 뿌얘갖고 그래도 단풍은 다 들었어.
저긴 육아산 또 이쪽으로 3.3km 더 가야 돼.
여기가 참꽃 군락지래요. 여기가 이거 다 참꽃인데.
얘도 다 참꽃입니다. 참꽃나무고요. 얘도 다 참꽃나무. 진짜 이쁘겠다.
여기 봄만 되면 진짜 관광버스들이 꽉꽉 차 있는데.
근데 여기 사람들이 못 걸어 다닐 것 같아. 이 사람들이 다 앞에 막 꽉 막혀 있어가지고.
그니까 여기 다 참꽃 피면 진짜 예쁘겠다. 어떻게 우리 한 번도 안 와봤냐?
우리 왔지. 두 번 왔는데 차 댈 데 없어서.
여기 지금은 허허벌판인데 여기가 다 참꽃 핀대요.
여기 보여줘.
이렇게 다 참꽃.
여기 다 참꽃.
저희가 여기 서 있는데 여기 다 참꽃. 와, 봄에 와봐야겠다.
저기 의자 있는데 저기 앉아서 커피 마시고 가자.
그래, 그래. 가자. 저기 의자 있는 데가 전망대야.
응? 아, 내려가지 말까?
올라오기 힘들어서?
응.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올라와.
500m.
오빠가 이쁘다 했던 데가 저기야.
돌산.
저 꼭대기 지금 뭐 올렸어.
소원 비세요.
기 받고 소원 빌고 진짜 오늘
오늘 옷도 사야 돼.
인생 좀 핍시다.
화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오, 여기도 좋다. 오.
우와. 우후. 저기도 있네.
내려갈 때는 전기차 타요. 재밌겠다.
개꿀잼.
무서워.
타이밍 놓쳤죠?
놓쳤어. 오늘 등산의 마무리. 닭볶음탕 끓였어요. 맛있겠죠?
와.
맛있?
어허. 와. 역대급인데?
엄청 많이 끓여서 그런가 보다. 닭을 먹어봐. 닭의 그 뱃나. 한참 끓여. 거의 한 시간? 짠! 성공적인 등산을 위하여. 아, 맛있다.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게 나온다, 근데. 냄비 째로는 같다. 느타리 버섯인데 이만해.
닭다리만 해요.
<laughs> 저번에 닭 6,000원 주고 샀는데 오늘 7,000원이라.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아니, 야구 선수세요? 네?
아, 아이싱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깨 지금
오늘 결과를 말해보세요. 오늘 투수하셨는데 오늘 결과를 좀 말해보세요.
묵비권 행사하겠습니다.
어떤 공을 던지셨나요?
직구 90%, 슬라이더 20%, 아, 10% 던졌습니다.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승패에 어떤 영향을 주셨나요?
패배에 지대한 <laughs> 영향을 끼쳤죠?
몇 회까지 던지셨나요? 공 몇 개 던지고 내려오셨나요?
3회. 3회까지 던졌습니다.
그래서 3회까지 몇 점을 주셨죠?
5점요.
<laughs>
왜 웃으시죠?
아, 네.
3회 5점은 선방인데요?
아, 사회인 야구는 그런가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3회 5점 주고 내려왔는데 뒤에 나간 사람이 6점 더 줬는데요.
열심히 하세요. 띵동. 수목원에 가요. 국화축제 보러. 저희 집 근처에 수목원에 있는데 거기에 1년에 한 번씩 국화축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차가 지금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쭉 서 있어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죠.
제가 여기 좀 앉아있을까요? 도깨비 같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조심, 조심.
맞아요. 미니언즈 말고.
국화 감상하세요.
왕국화.
아, 이것도 이쁘다. 이렇게 조형물 같은 것도 많이 해놔갖고 너무 구경할 게 많아요.
하지만 업데이트는 <laughs> 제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한다는 점.
아니거든? 내일 할 거거든?
오늘 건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제 거랑 오늘 거랑 해서 올릴 거니까 다음 주까지 하니까 다음 주에 오세요. <laughs> 이러고 이제 축제 끝나고 올려.
오, 기린도 있어.
국화 아주 원 없이 보네, 원 없이 봐. 아, 귀여워. 다람쥐 국화. 여기도 너무 예쁜데? 저 나무 진짜 예쁘다, 여보. 귀엽죠? 몽글몽글. 버섯 같아, 버섯. 아, 브로콜리 같아. 짠!
내 밥상마다 이카나. 야, 니.
고기 찬조해 주셨어요.
오, 야구 잘하는 동네 형. <laughs> 야.
근데 제가 딱 봐도 니 해야 좀 잘 던지지.
잘하지.
뭐 타율도 3할 3푼 3리고.
오, 타율도 좋아. 투수가 좀 많았다. 아, 경기 전에 뭐, 경기 때 던지는
여기 뭐만, 요 소금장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그 있잖아.
아무거나.
뭐 이래 줘.
여기 야구 꿈나무들이 있거든요.
<laughs>
왜 울고 그래? 개나네. 목 아파.